참가번호 삼십 번 인천 바디클래스팀의 한수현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삼십삼 번 서울 목동 서문석 헬스의 김효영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사십삼 번 인천 에스에스 스포츠탑팀의 함지현 선수입니다. 자, 이어서 비키니 피트니스 플러스 백칠십이 센티미터 선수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가번호 사십육 번 인천 에스에스 스포츠탑팀의 문세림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사십칠 번 인천 팀울프짐의 박지영 선수입니다.
자, 선수 여러분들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선수 여러분들 무대 앞으로 워킹. 자, 노란, 녹색 선 끝에 발끝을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십삼 번 선수와 사십사 번 선수는 자리를 조금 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사십삼 번 선수가 마이너스 백칠십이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사십사 번 선수부터가 플러스 백칠십이 센티미터 선수들입니다. 자, 전면 라인업. 왼쪽 측면 보겠습니다. Turn line. 뒷모습 보겠습니다. Turn line. 몇 번 선수가 챔피언이 될까요? 삼십팔 번? 몇 번? 오른쪽 측면 보겠습니다. Turn line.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 여러분들 위치를 바꿔서 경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 선수를 따라가시면 됩니다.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 라인업. 전면 라인업. Turn line. 뒷모습 보겠습니다. Turn line. 오른쪽 측면 보겠습니다. Turn line. 오케이, 위치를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앞 선수를 따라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삼십팔 번 선수가 이쪽으로 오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앞 선수 따라가십시오. 자, 마지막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는 무대 가까이 오십시오. 선수 포즈 다운. 오케이, 릴렉스. 선수 정렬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 우양 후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